네, 안녕하십니까. 포드링컨 영원한 동반자 서경욱 팀장입니다. 오늘은 2024년 5월 4일 어린이날 2부예요. <laughs> 오늘 토요일인데요. 또 오늘도 또 한 대 출고 인도 기록이 있어서 이렇게 좀 편안한 복장을 입고 왔습니다. 제가 오늘 이제 어린이날 기념을 해가지고 처음으로 저기 로이랑 와이프랑 춘천에 있는 레고랜드를 가기로 했어요. 그래서 아침에 원래 오픈런을 계획으로 가기로 했는데, 우리 고객님께서 진짜 너무 이해와 양해를 해주셨어요. 원래 10시 정도에 인도를 드리기로 했었는데 제 스케줄 때문에 우리 고객님께서 인천에 계시는 동반자 고객님이시거든요. 지금 시간이 종 오전 6시 43분. 엄청 이른 시간이죠. 네. 아침 일찍 출근했는데 우리 인천에 계시는 동반자 고객님께서 일정, 저는 원래 부지런한 사람이기 때문에 일정 좀 생각을 해가지고 제가 일찍 인도받으러 가겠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셔가지고 얼마나 감동, 진짜 너무 감사드리는지 몰라요. 또 이제 우리 고객님께서 20만 킬로 정도 탄 그 소렌토 차량을 몰고 오셔가지고 그 소렌토를 두고 지금 오늘의 이 출고 차량을 가지고 가시는 그런 인도 일정으로 짰습니다. 네. 춘천 레고랜드 <laughs> 어떻게 어린이날 춘천 레고랜드를 갈 생각을 하느냐, 주위에서 막 이야기도 많고, 주말에 놀이동산 가면은 안 되는데 뭐 이런 공인 주위에 사람들도 많고 하지만 그래도 한번 도전을 해보려고 합니다. 오직 로이 한 명을 위해서. <laughs> 네.
오늘 출고 인도 차량 너무 멋있어요. 링컨 노틸러스입니다. 링컨 노틸러스가 출고 인도가 계속 이어져 가고 있는데 인기가 굉장히 많아요. 얘 지금 노틸러스가 중국에서 오는 배잖아요. 한 달에 한 번에서 두 번 정도 배가 있는데 수량이 이렇게 많지가 않아요. 좀 그렇게 한 각 색상별로 한 5대 6대씩 들어오는 것 같거든요. 근데 들어오면은 미리 대기하셨던 분들이 가져가시고 또 들어오면은 미리 대기하고 대기 넣으셨던 분들이 가져가시고 해가지고 지금도 재고는 없어요. 그래서 지금 만약에 계약을 넣어 주셔야지만 5월 달에 차를 받으실 수 있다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그 정도로 인기가 많고 굉장히 핫한 차량인데요. 오늘 또 출고 인도 차량은 너무 멋있어요. 제가 앞전에 좀 뭔가 어두운 곳에서 이렇게 보여드렸잖아요. 밤에 유별나게 얘가 ambient light가 기존의 링컨 ambient light는 링컨 그 엠블럼만 바닥에다 촥 쏴줬거든요. 그냥 하나가 큰 거 하나가 바닥에서. 근데 지금은 촘촘한 이 조그만 링컨 엠블럼들이 추추추추 별자리처럼 추추추추추추 바닥에 촥 쏴주는데 제가 보여드릴게요. 너무, 너무 이쁜 것 같아요. 네, 좀 뭔가 그래서 지금까지의 다른 차량이랑은 좀 다른 느낌이다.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블랙이에요. 블랙에 저 서경욱 팀장의 트레이드 마크인 special black edition이 들어가 있는데 추가적으로 여러 가지 블랙이 가미되면서 all black edition입니다. All black edition. 얼마나 멋있는 차량인지 한번 곧 영상 이어서 볼 텐데요. 우리 고객님이 제가 이제 사진을 막 보내드렸더니 이게 제 차가 맞나요? 너무 이쁘다고. 근데 누가 봐도 이쁠 것 같아요. 약간. 잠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포드링컨 영원한 동반자 서경욱 팀장입니다. 오늘 2024년 5월 4일 우리 인천에 계시는 동반자 고객님의 링컨노틸러스 2024년식 풀 체인지 모델, 바로 블랙 색상입니다. 블랙 색상에 저 서경욱 팀장의 트레이드 마크인 블랙 에디션, special black edition이 들어갔는데 거기에 추가적으로 all black 패키지가 들어갔습니다. 한번 쭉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은 전면 그릴 보시면은 기존에 어저께 인도드렸던 그 차량이랑 동일하게 전면 그릴 지금 도장 작업이 들어갔고요. 그리고 다이아몬드 펄 코팅까지 들어가서 햇빛을 받으면은 기존의 이 펄이 발광되는 그런 면모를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하단에 여기는 순정 그대로의 모습이에요. 네. 그리고 지금 여기 범퍼 이쪽 여기 요 부분과 요 부분이 원래는 크롬으로 돼 있잖아요. 이것도 이제 똑같은 전면 그릴이랑 동일한 방식으로 도장 작업이 들어간 겁니다. 도장이에요. 요거랑 요거. 지금 블랙으로 도장이 들어가서 지금 all black으로 됐고요. 가운데 이 엠블럼은요, 엠블럼은 포인트로 남겨두기로 했어요. 제가 다음 주에 인도드릴 차량 같은 경우에도 all black이긴 한데 이 엠블럼까지도 블랙으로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 모습과 다음 주에 출고되는 노틸러스의 모습과 비교를 해보시면은 좀 이거는 개인 취향이기 때문에 all black과 링컨 엠블럼 포인트로 남긴 이 부분 요 점 한번 다시 한번 체크를 한번 해주시길 바라겠고요. 그리고 휠은 정말 제가 생각하기에 그 회오리 휠은 아닌 것 같아요. 아무리 봐도. 그래서 뭐 막 블랙이랑 무광 크롬, 유광 크롬이 섞여 있는 그 휠을 지금 all black으로 변신이 들어갔고요. 그리고 캘리퍼 시공이 레드 캘리퍼 시공이 들어갔습니다. 얘가 예전에는 탈거를 해가지고 그냥 흡기만 뿌리기만 했었거든요. 그러면은 브레이크 오일이 셀 수도 있고 좀 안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회색 프라이머 작업을 하고, 처음에는 탈거를 하지 않고 주위를 전부 전체 마스킹을 합니다. 이 부분만 빼고, 그러고 나서 이제 회색으로 프라이머 턴 작업을 한 다음에 열 처리 후에 레드로 도색을 한 후에, 그리고 지금 녹이 혹시도 날 수 있기 때문에 녹방지까지도 다 전체적으로 한 거예요. 네, 너무 멋있게 지금 변신이 됐고요. 이 아치가 그래도 어느 정도 이렇게 크기가 있기 때문에 좀 더 이렇게 확 튀게 보이는 것 같아요. 캘리퍼는 근데 우리 고객님분들 너도 나도 다 지금 레드로 하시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저는 노란색 캘리퍼 시공을 했거든요. 뭐 노란색이든 파란색이든 연두색이든 뭐 야광이든 모든 이제 색깔이 가능하니까 그 점도 한번 체크해 주시고 나만의 개성을 한번 살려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부분 있잖아요. 이 부분이랑 이 하단 이 부분도 지금 블랙으로 들어갔죠. 원래는 크롬인데 이거는 이제 도색이 아니고 wrapping인데요. wrapping도 중요한 게 wrapping지 종류가 너무 다양하기 때문에 그냥 일반 wrapping을 했을 경우에 그냥 딱 뭔가 무광처럼 뭔가 이렇게 뭐 wrapping지를 붙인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반면에 지금 제가 하는 이 wrapping 시공은 거의 도장이랑 거의 동일한 그런 wrapping 시공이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이게 도장인지 wrapping인지 거의 분간이 안 갈 정도입니다. 그게 바로 다른 점이고 기술력이고 그 브랜드의 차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여기도 이 부분도 지금 랩핑이에요. 이 부분도 원래 크롬인데 지금 wrapping으로 들어갔고요. 그리고 광각미러 시공, 사이드 미러가 꼭 머스탱 사이드 미러처럼 좀 작아요. 그래서 화각이 굉장히 짧아서 사각지대가 많이 보일 뿐더러 또 여기가 볼록 거울이다 보니까 광각미러는 무조건 필수입니다. 광각미러 시공 들어갔고요. 그리고 도어 컵이랑 네 군데 도어 엣지랑 그리고 주유구, 그리고 이 비밀번호 키패드 같은 경우에는 PPF 패키지 생활 기스 방지 보호 필름이 들어갔는데 우레탄을 녹인 hexa armor 제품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PPF도 종류가 정말 다양해요. 네, 뭐 인터넷에 뭐 네이버 치면은 막 2만원, 3만원 그런 무슨 테이핑하는 것도 있는데 그거는 뭐 솔직히 갈변 현상 일어나고 옆에 막 까지고 하면 뭐 안 하느니 뭐 더 지저분해지니까 PPF 하시려면 제대로 된 걸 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시트가 블랙 아니면 베이지 중에 지금 sandstone 베이지 시트예요. 보시면은 후면 부분 이런 부분은 약간 브라운빛 나는 그런 색상이고 전면이랑 아니면 전체적으로 다 밝은 베이지인데요. 아무래도 관리하기가 솔직히 쉬운 건 아닙니다. 왜냐면 되게 밝거든요. 그리고 가죽 자체가 엄청 부드러운 가죽을 사용함으로써 좀 손상 나기도 좀 관리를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 고객님께서는 특별히 제게 요청을 해주셔가지고 실내 가죽 코팅 시공을 전체적으로 좀 들어간 거예요. 네, 보증서 당연히 나가죠. 네, 너무 이쁘죠. 코일 매트 시공 들어간 거고요. 그리고 후면 부분도 보시면은 지금 여기 있잖아요. 이 디퓨저가, 요게 디퓨저가 아니에요. 히든 디퓨저예요. 안쪽으로 들어가 있는데 요거는 그냥 약간 멋스럽게 디퓨저 형식으로 이렇게 나와 있는 게 요것도 이제 크롬이거든요. 요 부분도 지금 wrapping 처리가 들어간 거고 양쪽으로 지금 wrapping 들어간 거고요. 그리고 요 부분 여기에도 지금 크롬이 들어가는데 여기 지금 일자 상단도 쭉 지금 wrapping 처리가 들어간 겁니다. 네, 블랙으로. 그리고 지금 썬팅 같은 경우에는 아이나비 칼트윈의 최상위 등급인 TX로 해가지고 업그레이드를 해주셨어요. 네, TX는 비반사 필름이에요. 반사 필름이 아니고 그냥 블랙 필름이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한마디로 all black, all black입니다. Roof rack도 마찬가지로 여기도 이제 원래 크롬인데 지금 wrapping 작업이 들어갔는데 이게 wrapping이라고 누가 생각하겠어요? 그냥 도색이랑 똑같잖아요. 네, 이런 부분이 다르다는 겁니다. 이런 부분. 그리고 트렁크를 한번 열어볼게요. 트렁크를 열어보면은 화이트 LED, 이거는 시공 들어간 거 아니에요. 순정 그대로가 화이트 LED고 2열의 이 등받이 부분, 양쪽 사이드 바닥, 그리고 트렁크 도어까지 해가지고 SS 원단 최고급 원단으로 해서 트렁크 풀 매트 시공이 들어갔습니다. 안쪽까지 이렇게 들어가니까 너무 멋스럽죠. 굉장히 섬세하게 작업이 들어갔다라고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지금 보조 배터리 시공도 들어갔어요. 보조 배터리 시공이 들어가면서 이제 블랙박스는 상시로 돌릴 수가 있습니다. 네, 보조 배터리 시공 들어갔고요.
아, 멋있습니다 진짜. 이런 제 작품, special black edition 작품은 트렁크 우측 하단 부분에 붙여지게 되는 요 블랙 에디션 인증 배지가 모든 것을 나타낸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바로 제 자부심이죠. 블랙 에디션 인증 배지를 붙여드리고 있고요. 이게 라인이랑 그런 게 뒷모습 같은 경우 제가 약간 포르쉐 비슷한 것 같다 그렇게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laughs> 이거 되게 좀 욕하지 말아주세요. 아, 근데 제 생각에 뭔가 우루스도 닮은 것 같아요. 우루스. 예, 뭔가 우루스 같기도 하지 않아요? 그냥 느낌, 그냥 그 느낌 자체 약간 각져 있는 그런 느낌이랑 SUV지만 뭔가 좀 스포티한 그런 모습이 약간 우루스도 좀 뭐 이렇게 좀 한번 이렇게 해볼 만하다 <laughs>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링컨노틸러스 풀 체인지 모델 all black edition, 우리 인천 동반자 고객님께서 와, 너무 멋있습니다. 이 레드 캘리퍼도 지금 앞에는 조금 더 크죠. 앞에 크고 뒤에는 살짝 작은데 뒤에까지 이제 레드 캘리퍼 시공이 들어간 거고요. 펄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잖아요. 보시면 펄 보이세요? 펄이 엄청 많이 들어가는데 이런 것도 전면 그릴이 펄 작업이 안 들어가면은 그냥 뭔가 나중에 햇빛을 받았을 때 뭔가 좀 언밸런스하게 보이거든요. 그래서 전면 그릴에 이런 이 블랙 에디션 이 작업 전부 다 다이아몬드 펄 코팅 들어간 겁니다. 네. 와, 오늘부터 시작되는 이 멋진 링컨노틸러스 라이프, 우리 인천 동반자 고객님, 이따가 우리 20년이래. 20만 킬로 가까이, 20만 킬로 탄 이제 소렌토를 몰고 오실 텐데 한번 양쪽으로 한번 나란히 한번 세워서 한번 사진 한번 찍어봐 드릴게요. 네. 와, 진짜. 아, 오늘부터 시작되는 이 링컨 라이프의 출발점에 저 서경욱 팀장도 같이 서겠습니다. 뭐 험난한 길이든 좋은 길이든 항상 동행하도록 할 거고요. 최선을 다해서 우리 고객님의 차량 관리해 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행복 가득한 5월의 아름다운 봄날 되시고요. 이상으로 포드링컨 영원한 동반자 서경욱 팀장의 오늘 5월 4일에 출고 기록 마치겠습니다. 고객님들 행복한 여행, 행복한 봄날 되십시오. 감사합니다.